청교도 성령론의 특징 세 번째, 성령과 그리스도인의 삶의 연결성을 강조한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영기독론, 좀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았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다시 한번 더 살펴보면 두번성 기독론과 영기독론의 장점을 청교도들이 골고루 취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될 것인데요. 지금부터 설명하는 내용들은 앞에서 설명했던 것보다는 조금은 더 쉬워요. 영기독론의 장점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도의 삶을 더욱더 역동적으로 묘사할 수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리처드 십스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은 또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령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셨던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도 역시 동일한 역사를 하신다는 것을 잘 설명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그는 그리스도께서 신실함을 갖고 계시지 않았더라면 그의 백성들은 불신앙 상태에 그대로 남아있었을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의롭게 되고 아들로 선포되고 거룩하게 되고 영화롭게 되지 아니했다면 그의 택함받은 자도 그러한 복을 받게 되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은 이러한 복을 먼저 그리스도께 주셨기 때문에 그의 교회에도 주신다는 것이죠. 청교도의 그리스도 중심적인 성령론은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삶을 이해할 때에 아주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셨던 성령이 우리 안에서도 역사하신다. 아주 가슴 뛰는 내용이죠. 리처드 십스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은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우리 안에서는 성화의 성령으로 역사하신다고 주장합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본성을 바꾸고 우리 마음 안에 그리스도의 성향과 같은 성향을 조성하시는 분이신 것이죠. 이제 신자는 성령의 사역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처럼 판단 내리고 선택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지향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십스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신성을 주입시켜준다. 그 신성이란 다름 아닌 성령의 능력을 뜻하는 것이죠. 그것은 곧 모든 은혜의 씨앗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들어오시는 과정을 이렇게 리차드 십스는 성령님의 역동적인 그런 사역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웬 역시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은 또한 신자들의 성령으로 말해줄 수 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물론 차이는 있어요. 비록 신자들은 성령이 충만한 정도에 있어서 그리스도와 비교할 수 없이 아래에 있죠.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성령을 한량없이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3장 34절에서 말하듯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자 역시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시고 있는 그의 몸으로서 동일한 성령의 기름 부음, 동일한 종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는다고 그렇게 오웬은 주장했습니다. 어떤 분들은요, 이 성령의 기름 부음 이런 표현을 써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는데 오웬은 그렇게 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께 역사하신 그 성령께서 또 우리 안에도 역사하신다는 것을 표현할 때 이 성령의 기름 부음이라는 그런 말을 동일하게 적용했거든요. 또한 구딘도 한번 살펴보시면 같은 맥락에서 구딘은 비록 삼위 하나님의 이 perichoresis적인 연합 그런 것들이 이제 뭔지 여러분 이해하고 계시죠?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의 상호 내주, 상호 침투 하는 그런 이 연합관계, 이런 연합관계가 피조물에게 전달 불가능하다고 구딘은 분명히 이야기했죠. 그래서 그것은 피조물과는 공유할 수 없는 비공유적인 속성을 지니는 교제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딘은 신자와 삼위 하나님과의 매우 특별한 교제를 성령의 사역을 통해서 누릴 수 있다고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구딘은 삼위일체의 끈이신 성령은 성부와 성자를 연합시킬 뿐만 아니라 신자를 또한 삼위 하나님과 연합시킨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때로 이 삼위일체의 끈, 그 표현 vinculum Trinitatis라는 이 표현을 거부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좀 비인격적인 그런 표현으로 들리잖아요. 끈이라고 하면. 그런데 구딘은 오히려 이 성령의 사역을, 인격적인 사역을 묘사할 때 그 단어를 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위 하나님과 신자를 연합시키는 성령의 사역을 통하여 신자는 신성의 참여자들이 된다고 구딘은 주장하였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4절이죠. 이 사실은 신격화라는 말을 할 때에 이 divinatio라고 그러는데요. 이 신격화, theosis라고 말하기도 하죠. 헬라어로. 이 신격화를 말할 때 베드로전서 1장 4절이 아주 중요한 구절인데 이것을 잘못 이해하면은 마치 신자가 하나님처럼 본성이 변해가는 것으로 오해할 수 있어요. 절대 그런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요즘은 신격화라는 말 대신에 신품화라는 번역을 더 선호하는 분들도 계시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간다. 이렇게 해서 신품화라고 번역합니다.
저도 그런 번역은 좋은 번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해 소지를 줄여주죠. 아무튼 신자가 결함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정죄받지 않는 이유는 뭐냐? 바로 이러한 결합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삼위 하나님과 결합시켰기 때문에, 연합시켰기 때문에 신자는 더 이상 정죄받지 않죠. 로마서 8장 1절을 구디는 이렇게 주석한 것입니다. 성령이야말로 그리스도와의 연합의 기초이다 라고 구디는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이 그리스도와의 연합, 또 삼위 하나님과의 그 교제, 이런 것들을 청교도들은 아주 성령론적으로 잘 설명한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이 그리스도인의 삶에 어떤 의미를 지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조나단 에드워즈만큼 잘 설명한 사람은 드물어요. 에드워즈는 거룩이란 성령의 속성이며 신성의 아름다움과 달콤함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참 어휘 자체가 아주 좀 감각적이죠. 그죠? 네. 에드워즈의 어떤 미학적 신학 이런 것들이 잘 반영된 표현인데요. 그는 성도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은혜로운 정동, affection인데요. 저는 정동이라고 번역하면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한편으로는 정서적인 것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의지적인 요소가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성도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이 은혜로운 정동은 그리스도께서 신자의 마음에 계시고 성령이 신자 영혼의 기능들과 연합하여 생긴 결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깨달았으니까 이런 지성적인 깨달음의 결과로 은혜로운 그런 마음들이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에드워드는 그것을 아주 하나님의 직접적인 사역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신자의 마음에 계시다는 증거이다. 또 성령께서 신자의 영혼들의 기능과 연합하여 가지고 그 안에서 뭔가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그런 증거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영을 보내어 신자로 하여금 그의 신성에 가장 많이 참여하도록 하십니다. 그리하여서 신자들은 가장 탁월한 선행을 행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에드워드는 이 Blank Bible이라는 그 성경을 이용했는데 자기가 만들었어요. 큰 이제 여백 있는 종이에 이제 성경을 낱장을 붙여가지고 그 옆에 이렇게 묵상한 것들을 적은 거예요. 그것을 에드워드의 이 여백 성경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 로마서 8장 14절 근처에 에드워드는 뭐라고 써놓았냐면은 성령은 신성의 아름다움과 기쁨이며 그렇기에 우리들의 가장 높은 완성과 행복이 된다고 그렇게 적고 있어요. 참 멋진 표현이죠. 성령님은 신성의 아름다움과 기쁨이다. 성령님이 우리의 가장 높은 완성과 행복이 된다. 하나님이 우리의 행복이다. 이런 표현들. 신자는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써 하나님과 연합하게 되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의 아름다움, 생명, 영예, 기쁨의 참여자가 되는데 그것이 곧 그의 성령과의 교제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처럼 신들처럼 되는 것을 뜻하며 그리하여 그들은 신성의 참여자들이 된다라고 에드워드는 적었습니다. 참 이런 표현들은 아주 깊은 그런 깨달음이 적혀있는 표현들인데요. 여러분들이 한번 곰곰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자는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써 하나님과 연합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의 아름다움, 생명, 영예, 기쁨의 참여자가 된다. 그것은 곧 성령과의 교제를 통해서 그들이 신들처럼 되는 것이다. 그리하여 신성의 참여자들이 된다. 이 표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신들처럼 된다는 것이 곧 신성의 참여자들이 된다는 것, 그렇게 이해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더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진짜 본성상 하나님처럼 변한다 이런 것은 뭐 청교도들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laughs> 그런 내용이죠. 우리의 성품이 하나님처럼 점점 변해간다는 것입니다. 이제 청교도 성령론의 특징 네 번째로 성령님과 말씀의 연결성을 강조한 부분을 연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청교도의 성령론이 신자의 삶과 관련해서 이렇게 역동적으로 전개됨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신비주의로 빠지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청교도들이 성령을 언제나 하나님 말씀과의 연관성 속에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과 말씀, 이 두 가지를 결코 떼지 않고 항상 같이 생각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리처드 십스는 성령의 직접적인 영감을 통해서 성경 저자들이 성경을 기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성경의 저자들에게 영감을 주신 바로 그 성령이 지금 신자 안에서 역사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확신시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시대를 초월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달하시는 분이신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청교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검이라고 부르는 에베소서 6장 17절을 자주 인용했어요. 구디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신 것처럼 성령의 손에 들린 검이 되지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검이라고 했을 때 그 검을 누가 쓰시느냐? 그리스도께서 그 검을 손에 잡고 쓰신다는 것입니다. 오웬은 설교가 바로 성령의 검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리하여서 사람의 영혼을 확신시키고 회심시킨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리처드 십스는 성령의 성화 사역을 성령의 말씀 사역과 같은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성도가 성화되려면 성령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사역하셔야만 가능하다는 것을 주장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신자를 인도하신다고 십스는 말했습니다. 에드워즈는 설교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설교해야 하고 성령의 검을 다룰 때에 우레의 아들들처럼 되어서 사람들의 양심을 일깨워야 한다고 권면했습니다. 그래서 이 청교도 설교는요, 매우 성령 중심적이에요. 아주 역동적이고 그 순간순간 역사하시는 성령님께 온전히 의지하는 그런 설교였죠. 오웬은 성도가 언제나 하나님의 성령의 원리에 따라, 즉 성령 안에서 행해야 한다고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청교도는 성령을 깊이 체험하는 신앙을 추구했지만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의 테두리 안에서 순종하고 행하는 신앙을 함께 강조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편으로 체험을 강조함에도 불구하고 너무 체험주의로 나가지 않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면은 청교도들의 신학은 어떤 신학이냐? 청교도의 신학은 체험신학이라고 말했죠. Experiential Theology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실험신학이라고 일컫기도 해요. Experimental Theology, 실험신학. 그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하고 그 말씀이 정말 사실인지를 실험하는 그런 청교도들의 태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정말 맞느냐 하는 거예요. 예. 물론 청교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정말 맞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이 말씀을 내가 경험할 수 있다. 체험할 수 있다. 한번 실험해보자. 그것을 내가 직접 한번 겪어보자. 이런 정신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청교도들의 이런 신학이 그들의 성령에 대한 이해와 또 말씀에 대한 이해, 설교에 대한 이해, 이런 것에 골고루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사실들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청교도 성령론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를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